안녕하세요. 오늘도 신나는 하우스입니다. 오늘 이제 파주 야당동에 위치한 신축 현장입니다. 이 집은 한 개동 8세대 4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주차는 자주식으로 100% 가능하십니다. 오늘 보여드릴 타입 분양면적 35평 만나보실 수 있고요. 구조는 방 4개, 욕실 2개, 정원 테라스까지 있는 아주 알찬 구성입니다. 마지막 한 세대 남았고요. 입주금 2천만원, 분양가는 4억 극 초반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인근의 경의중앙선 야당역 도보 6분이면 이용 가능하신 역세권 입지이고요. 포룸에 테라스 찾는 분들에게는 안성맞춤인 집일 것 같습니다. 입주금 2천만원, 4억 극초반 마지막 세대입니다. 바로 내부 보러 가시죠. 네, 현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현관 신발장 양쪽으로 들어가 있는데요. 왼쪽에 3칸 들어가 있고 띄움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에도 키 큰 장 한 칸에 옆쪽에는 앉아서 부츠 같은 거 신기 편하게 해 놓으셨고요. 일괄 소등 버튼도 들어가 있고 중문은 화이트 프레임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들어오시면 거실 보여드릴게요. 거실이 왔습니다. 거실 폭 4m 20 넉넉한 사이즈이고요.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전열 교환기 들어가 있습니다. 실링 팬도 되어 있고 우물엔 천장에 다수의 등으로 환하게 비춰주고 있습니다. 오른쪽 벽면 아트 월 타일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광폭 타일 되어 있고요. 이쪽에는 이렇게 TV장 놓고 널찍한 TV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뒤로 이중창 KC 제품으로 들어가 있고요. 동간거리가 있기 때문에 크게 답답하거나 그러지 않고 채광도 들어오는 게 보입니다. 바닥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 반대쪽 벽면은 템바보드 우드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4인용 카우치형 소파 충분히 들어가는 아주 널찍한 사이즈의 거실 공간이었고요. 돌아서 바로 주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주방 앞쪽에는 펜던트 조명 들어가 있는데 이렇게 아래다가 6인용 식탁까지 충분히 설치가 가능할 것 같은 공간이 있습니다. 싱크대는 11자 형태로 되어 있고요. 조리 공간도 넉넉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쪽 먼저 보시면은 냉장고 3도어짜리 들어가 있는데 기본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상부장도 아주 넉넉하게 되어 있고 광파 오븐까지 옵션으로 들어가고요. 수납 공간도 아주 넉넉하게 되어 있고 싱크볼도 크게 나와 있습니다. 환기창도 들어가 있는데 맞바람 칠 수 있는 구조고요. 쭉 들어와 주시면 3구짜리 전기로 된 조리기구도 들어가 있습니다. 후드는 안쪽에 감춰져 있고요. 네, 안쪽으로 들어와 주시면 이제 보조 주방 공간이 있습니다. 베란다 안쪽에 보조 주방을 마련해 놓으셨고요. 2구짜리 가스레인지 냄새나는 요리 하시라고 되어 있고 환기창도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는 워시타워 놓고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앞쪽에는 세제나 재활용품 보관하시면 아주 넉넉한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동을 해서 첫 번째 방 안방으로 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집이 사이즈가 그래도 꽤나 넓습니다.
끝쪽에 있는 방이 이제 안방이고요. 오, 사이즈 좋습니다. 사이즈부터 보겠습니다. 사이즈는 양쪽 다 3400 사이즈이고요. 시스템 에어컨, LED 등 실크 벽지 강마루 되어 있습니다. 채광도 아주 잘 들어오고 양쪽 창 구조이기 때문에 한쪽에 붙박이 설치하시고 침대에 설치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문이 있습니다. 중문 안쪽에는 비춰봐 주시면은 시스템장이 깊게 되어 있고 화장대로 쓸 수 있는 공간까지 있습니다. 개조 옷은 충분히 보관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안쪽에 보조 욕실, 안방 욕실이 있습니다. 사이즈가 넉넉하진 않지만 수납장, 세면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변기까지 알차게 들어가 있어서 급하실 땐 샤워도 가능할 것 같고요.
충분합니다.
충분하죠. 온도 조절기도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있는 두 번째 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이즈는 3m 40, 2m 80 사이즈입니다. LED 등 실크벽지 강마루 되어 있고요. 자녀 방으로 주셔도 될 것 같아요. 안쪽에 붙박이도 들어가 있어서 알차게 쓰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건너편에 세 번째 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방은 테라스랑 연결되어 있는 방인데 테라스는 마지막에 보여드리겠습니다. 2600에 3050 사이즈입니다. 붙박이 있는 데까지 3050이고요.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 LED 등 실크벽지 강마루 되어 있습니다. 자녀방이나 드레스룸 등으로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건너편에 이제 네 번째 방으로 가겠습니다. 포룸인데 사이즈도 엄청 좋고요. 정원 테라스까지 있는데 4억 초반에 입주금 2천입니다. 자, 마지막 네 번째 방이고요. 사이즈는 2600에 3100 사이즈 넉넉하죠. 시스템 에어컨, LED 등 실크벽지 강마루, 이중창 들어가 있습니다. 서재 공간이나 드레스룸 등으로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 안쪽에 이렇게 붙박이 공간도 있어서 알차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건너편에 메인 욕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메인 욕실 사이즈 역시나 좋습니다. 칸막이도 되어 있고 줄눈도 들어가 있고요. 샤워할 수 있는 공간 충분히 넉넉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젠다이도 길쭉하고 조명이 달린 거울까지 완벽한 구조의 욕실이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대망의 테라스를 보여드리고 가겠습니다. 네, 테라스에 나왔습니다. 옆쪽으로는 텃밭으로 가꿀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보이시는 공간이 다가 아닙니다. 뒤로 이렇게 널찍한 공간이 있습니다. 김장을 하셔도 되고요. 바베큐 파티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완벽한 공간이었습니다. 4억 초반에 포룸에 정원 테라스까지 있는 마지막 세대입니다. 입주금 2천만 원이면 가능하십니다.